네, 안녕하세요. 송병기입니다. 저는 노화, 돌봄, 죽음에 관심이 많은 의료인류학 연구자입니다. 현재는 죽음과 불평등의 관계를 의료와 금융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인류학은 이제 인간에 대한 총체적 이해라는 아주 거대한 야망을 가지고 있는 학문이라고도 이제 알려져 있는데, 인간에 대한 이해를 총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정치나 경제, 종교, 예술 이런 식의 이제 각 주제들을 이제 세세하게 연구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의료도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의료 인류학자는 인간의 질병과 돌봄, 또 거기에 대한 의료 체계 이런 것들을 각 문화마다 어떤 식으로 해석하고 또 이해하고 또 다루는지를 연구하는 연구자, 학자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도사 사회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각자 도생을 이제 한번 비튼 거잖아요. 잘 죽기 위해서는 지금 한국에서는 이제 돈이 많거나 운이 좋아야 되는 것 같다. 사람들이 이제 각자 도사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이 죽음에 관심이 많은데 이것을 우리가 개인적인 이야기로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터부시하거나 두 가지 양면적인 이제 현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존엄한 죽음이라는 것을 고민해보고 우리가 실제로 거기에 가닿을 수 있다. 그 가닿을 수 있는 방법을 상상하고 대안이 있다면 모색을 한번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 몇 가지 시안이 있었는데 이 주사위에 대한 그림을 보내주셨어요. 주사위의 질병과 이제 돌봄을 이제 상징하는 그런 이미지를 담아주셨는데, 그때 보고서 이제 바로 파악을 했습니다. 제 책을 응집할 수 있는 이미지가 있다면 주사위겠다. 죽음을 둘러싼 우리가 이제 존엄하게 죽지 못하는 이제 삶의 조건을 둘러싼 이제 거대한 불평등이 있는데, 이 불평등한 삶의 조건을 우리가 직면하기보다는 운에 기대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을 위해서는 개인의 어떤 선의를 기대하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사회의 흐름이 생기는 거 보고서, 물론 그것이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개인의 선의에 계속해서 그렇게 기대는 어떤 식의 사회 방식, 이런 식의 개인적 돌파구나 뭐 각자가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좀 근본적으로 이제 이 사회적 불평등을 생각해보고 그런 노화가 오더라도 존엄하게 이제 살 수 있는 사회라면은 이 주사위라든지 로또라는 것도 사실상 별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한번 이 키워드, 주사위의 키워드를 이렇게 새겨가지고 선생님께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져왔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요거를 한번
네,
굴려서 나오는 키워드들을 하나씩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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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보겠습니다.
네.
아, 돌봄이 나왔습니다.
잘 보여주세요.
네. 돌봄은 이제 굉장히 근본적인 인간의 행위인 건데요. 우리가 유독 노인에게만 의존적 존재 이런 식의 딱지를 붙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국가 경제에 딱히 도움도 안 되는 존재들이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 것처럼 짐이 되는 것처럼 묘사될 때가 있기도 합니다. 몸을 계속해서 생산 가능 여부로 판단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신생아, 아이도 의존적 상태, 의존적 존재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노인하고 비교했을 때는 그런 딱지를 붙이지 않거든요. 은퇴 이후에 혹은 자본주의 경제 체제의 틀로 봤을 때는 노인은 별로 생산을 하지 않죠. 연금을 받는 존재거나 아니면은 의료보험을 통해 가지고 의료 혜택을 받아야 되는 존재로밖에 안 보이는 것이죠. 안락사에 대한 논의가 계속해서 개인적 수준의 고통에서 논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개인의 고통, 개인의 권리, 혹은 이제 개인이 겪고 있는 뭐 장애, 그 다음에 개인의 상황, 그 다음에 가족 문제, 이런 식의 이제 개인적 수준의 고통을 끝내기 위해서 하나의 열쇠로서 안락사를 떠올리는데요. 안락사의 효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스위스 이야기도 하고 뭐 네덜란드 이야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지금 안락사의 논의 방식을 어떤 식으로 가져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스위스의 안락사와 한국의 안락사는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스위스는 안락사가 아니어도 존엄하게 죽을 수 있는 옵션이 많은 사회예요. 예. 그러니까 안락사를 해서 존엄하게 죽는 것이 아니라 안락사를 안 해도 존엄하게 죽을 수 있는 사회가 있고요. 그 중에 하나의 방식이 요양원에 가서 죽을 수도 있고 집에서 죽을 수도 있고 안락사를 통해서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논의의 방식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평소에 어떤 삶의 조건을 무심하고 사람들의 죽음에 별로 관심이 없다가 안락사를 통해서 존엄한 죽음을 성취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웰다잉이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핵심은 그거예요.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부터 능동적인 죽음 준비 과정을 해야 한다 라고 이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준비한다고 해서 맞이할 수 있는 하나의 이제 끝판왕, 뭐 이제 목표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 문제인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죽음으로 이르는 과정 자체는 굉장히 지난합니다. 그리고 복잡다단해요. 수많은 굴곡이 있죠. 생로병사라는 말도 있지만은 수많은 사람들의 관여가 필요하고요. 돌봄도 필요하고 질병도 천차만별이고요. 그 질병에 대응하는 방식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것들이 개인이 준비해서 다 해결할 수 있는가라고 한다면은 저는 회의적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웰다잉은 일종의 자기개발 담론의 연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죽음도 하나의 삶의 목표로 두고서 그 삶의 목표, 성취해야 될 목표인 거죠. 잘 죽어야 된다는. 그러면서 이제 그 죽기 목표를 이제 위해서 끊임없이 건강 관리, 그 다음에 자산 관리, 그 다음에 이제 마음가짐까지 관리하면서 마치 이제 그렇게 하면 잘 죽을 수 있을 것처럼 생각을 하는 그런 현상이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웰다잉 현상인 것 같은데요. 현실은 그렇게 이제 깔끔하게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웰다잉이 아니라 좀 다른 혹은 다양한 언어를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죽음이라는 문제가 단순히 이제 의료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책에도 이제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죽음은 사실상 우리 공동체, 그 다음에 이제 사회, 또 정치의 문제로 확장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료 현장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사실상 늘 삶과 죽음은 밀접하게 엮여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죽음이 어떤 식으로 깊게 연관되어 있는지, 또 내 삶과 죽음이 어떤 식으로 또 불화하는지 고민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권해주고 싶고요. 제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치매로 죽을 것 같을 바야 차라리 깔끔하게 안락사로 죽고 말지. 혹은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요양원 가고 요양병원 갈 것 같으면은 나는 차라리 스위스로 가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상상력이 너무나도 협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디에서 죽을 것인가, 혹은 나는 어떻게 죽고 싶을 것인가. 이것은 나의 개인적 바람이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어떤 사회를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삶과 또 현재의 사회를 또 폭넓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